Peekaboo 행복. 너나의 왜 없어요? 그냥 Feel Special 할게요. 예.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나 난 좀 더 좋아하게 해줄 줄 알- 해주려고 했지. 예. 앞으로 시키는 거 아무것도 안 할게요. 자, Feel Special 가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자, Feel Special 제일 재밌게 보시면 소리 한번 질러볼게요. 하나. 오케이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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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소리 지르지 말고 강신아 두 번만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시작! 아니, 강신아. 강신아 두 번 외치라고요. 강신아. 자, 하나, 둘, 시작! 개인적으로 여기가 좀 컸던 것 같긴 한데. <laughs>
그런 날이 있어. 갑자기 혼자인 것만 같은 날, 어딜 가도 내 자리가 아닌 것만 같고 고개는 떨궈지는 날, 그럴 때마다 내게 얼마나 내가 소중한지 말해주는 너의 그 한마디에 Everything's alright. 초라한 nobody 에서 다시 somebody 특별한 나로 변해. You make me feel special. 세상이 아무리 날 주저앉혀도 아프고 아픈 말들이 날 찔러도 네가 있어 난 다시 웃어. That's what you do. Again I feel special. 아무것도 아닌 존재 같다가도 사라져도 모를 사람 같다가도 내 부르는 네 목소리에 I feel loved, I feel so special. You make everything alright. 구름이 짝인 햇살 한 줌 없는 날 네가 바로 나의 shining light. That's what you do. 아무리 어두운 맘도 다시 시작. I owe it to you because you make me feel special. 세상이 아무리 날 주저앉혀도 아프고 아픈 말들이 날 찔러도 네가 있어 난 다시 웃어. That's what you do. Again I feel special. 아무것도 아닌 존재 같다가도 사라져도 모를 사람 같다가도 내 부르는 네 목소리에 I feel loved, I feel so special.
네, 재밌게 보셨어요? 네. 자, 내가 착각한 게 우리 앞에 효진 누나 관객인 줄 알았어요. 한 삼십 분 <laughs> 바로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신하 형이랑 효진 누나가 좀 놀고 있으니까 신화 형이랑 효진 누나 둘이 할 수 있는 거 한 곡 정도 바로 가도록 할게요. 자, 뭐 없나요? 뭐야? 뭐야? 다만세 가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이제 할 때 할 때 됐어 누나. 다시 만난 세계 가도록 할 텐데 혹시 별로예요? 야, 형 다시 만난 세계 부를 수 있는 분 뭐 있죠? 아, 이거는 노래 잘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자, 해볼게요. 하나, 둘, 시작! <laughs> 야, 중간중간에 차라리 하지 마요, 하지 마. 아, 정말 하지 마 그냥. <laughs> 안 하면 안 시키잖아요. 왜 굳이 할 수 있는 것처럼 해가지고. 자, 알겠습니다. 그럼 일단 봐보도록 할게요. 재밌게 봐주세요. 아, 이뻐 이뻐.
전해주고 싶어 슬픈 시간이 다 흩어진 후에야 들리지만 눈을 감고 느껴봐 움직이는 마음 너를 향한 내 눈빛을 특별한 기적을 기다리지 마.
아, 이뻐 이뻐. 아이고.
눈앞에서 우리의 거친 길은 알 수 없는 미래와 변 바꾸지 않아. 포기할 수 없어. 변치 않은 사랑으로 지켜줘. 상처 입은 내 마음까지 시선 속에서 말은 필요 없어. 멈춰서 버리는
자, 가보도록 할게요. 얼마나 잘 부르는지.
사랑해 널 있는 이대로 그려왔던 헤매임의 끝 이 세상 속에서 반복되는 슬픔 이제 안녕. 수많은 알 수 없는 길 속에 희미한 빛을 날 쫓아가 언제까지나 널 함께하는 거야. 다시 만난 우리의 이렇게 까만 밤 홀로 느끼는 그대의
반대됐어, 반대. 남자 같고 여자 같아요. <laughs> 여자 같고 남자 같아요.
순간 감겨오네. 모든 나의 떨림 전할래.
다 같이!
사랑해 널 이 느낌 이대로 그려왔던 매일의 끝 이 세상 속에서 반복되는 슬픔 이제 안녕. 나 생각 말해 난 강해져 울지 않게 나를 도와줘. 이 순간의 느낌 함께하는 거야. 다시 만난 우리의.
<laughs> 멋있다, 멋있다. 아우. 네. 네, 제가 혹시 괜찮으시다면 오늘 효진 누나 다만세한 거 네, 인스타에 해시태그해서 김효진 이쁘다 해서 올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해준 분들 한해서 제가 개인적으로 네, 뭘 해드릴게요. 예, 아무튼 김효진 이쁘다가 해시태그가 몇 개 올라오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주세요. 여러분들 효진 누나가 자기가 이쁜 걸 깜빡해요. 자꾸 자꾸 제가 더 멋있어지려고 하니까 여러분들 좀 이뻐지라고 여러분들 김효진 이쁘다 한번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곡 가도록 하고요. 재밌게 즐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너 똑바로 말해. 어디야? 어딘데? 지금 어딘데? 자꾸 왔다 왔다 뭐라는 거야? 이상해, 정말 이상해. 오늘따라 너의 목소리가 떨리는 건 모르게. 입만 열면 너는 매일 거짓말, 눈만 뜨면 너는 매일 거짓말, 입만 열면 너는 매일 거짓말. 이제 나도 알았어. 그럴 줄 알았어. 이게 무슨 일이야 이렇게 놀라네. 이게 무슨 일이야 이렇게 놀라네.
다 같이 해볼게요. 시작! 자, 신나, 신나게!
이렇게 좋은 날에 이렇게 좋은 날에 Baby I want you beautiful. 돌아서기 전에 내게로 돌아와요 baby girl.
왜 밟지 않아도 좋아 난 찾지 않아도 좋아 너 쳐다만 봐도 좋아 난.
Falling in love, falling in love, you. 이게 무슨 일이야 이렇게 좋은 날에 이게 무슨 일이야 이렇게 좋은 날 정말.
야, 너 나한테 잘해. 알겠지? 아우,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아유, 대답 소리 좀 작은 거 재밌게 보셨어요? 아, 그러면은 우리 마지막 곡일 때 앵콜 한번 하면 할 것 같긴 한데 한번 해보실래요? 아, 앵콜 한번 두 번만 해볼게. 하나, 둘, 시작! 아, 좀 작아요. 다시 해볼게. 하나, 둘, 시작! 작지, 영원아? 네, 그렇대요. 그리고 뒤에만 해볼까요? 하나, 둘, 시작! 아, 그리고 오른쪽, 왼쪽 하나, 둘, 시작! 뭐 화났어요? <laughs> 자, 어, 어, 하고 싶긴 한데 네, 너무 커가지고 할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해볼게요. 하나, 둘, 시작! 어, 그러게 하지 말랬잖아. 아, 씨. 오빠가 말할 때 들어야 돼. 아, 알겠습니다. 마지막 곡 한번 보여드리면서 여기서 이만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재밌게 봐주세요.
모든 게 궁금해질 때
자, 여기 왼쪽만 다 같이 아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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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
뭐가 널 행복하게 하는지.
자, 이번에 오른쪽 시작!
Your every picture 내 머리맡에 두고 싶어. Come be my teacher. 모든 걸 다 가르쳐줘. You are, you do. Listen my baby. 나는 저 하늘을 높이 날고 있어. 그때 네가 내게 줬던 두 날개로 이제 여긴 너무 높아. 난 내 눈에 널 맞추고 싶어. Yeah, you make it in your boy with love. Oh my my my, oh my my my. Waited all my life. 내 전부를 함께 하고 싶어. Oh my my my, oh my my my. Looking for something right. 이제 조금은 나 M I M I M.
다시
Something stronger.
내가 문제점을 찾았어. 우리가 사방면을 안 보니까 재미없어 하는 거야. 그쵸? 네. 그죠? 재미없죠? 앞에 보니까. 마지막 곡 다시 할까요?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왜 그러나 왜 그러나 문제점을 찾았는데 감흥이 없어 지금 다들. 뭐야 마지막 곡이라며. 아 왜 우리 안 봐? 이런 느낌이에요 지금. 딱 그 느낌이에요. 미안해요. 네, 수정하겠습니다. 자, 자 이제 마지막 곡이 나왔습니다. 네, 제가 잘못했어요. 제가 좀 착각했어요, 여러분. 바로 이어서 마지막 곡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네, 사방면 보고 하도록. 네, 앞, 앞에는 보지 마세요. 알죠? 앞에 보지 말고 양옆에 뒤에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Oh, listen to my heart. 내 맘 들어봐봐. 어떤 말로도 너를 표현할 수 없지만 그냥 내 스타일로 내 맘 들려줄게. Oh, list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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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 Nothing better than you.
크게 목소리 크게 다 같이 뭐라고요? 자, 신나게 박수 보겠습니다. 박수, 박수 치면서도 아시는 분들은 따라 불러주세요.
사실 좀 두려워.
One.
So beautiful my girl, oh oh girl, oh oh girl. 시간이 지나도 누구보다 내가 더 더 더 너를 아껴줄게 my girl. 모두 다 줄게 너 너에게. 네가 어디 있든 달려갈 수 있어. Always think about 지금보다 내가 더 더 더 너를 사랑할게 my girl. 아껴줄게 my
다시 준비됐나요? 자, 세 번 더 있습니다.
네가 힘들 땐 언제나 I'll be there. 아무 때나 내게 와 내 품에 안겨. 눈을 감고 내 맘 들어봐봐. Listen, listen, listen girl. Nothing better.
자, 다 신나게 유유유.
아무도 못 막아.
자, 박수, 박수, 박수.
시간을 너 위해서도 아깝지 않은 게 나야. Just take my hand and fly. So beautiful my girl, oh oh girl, oh oh girl. 시간이 지나도 누구보다 내가 더 더 더 너를 아껴줄게 my girl. 모두 다 줄게 너 너에게. 네가 어디 있든 달려갈 수 있어. Always think about 지금보다 내가 더 더 더 너를 사랑할 You my girl.
자, 뒤 보고 다 같이. 자, 신나게 유. 자, 세 번 남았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퍼포먼스 맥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아침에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재밌게 보신 분들 한해서 박수 환호하면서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마지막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퍼포먼스 맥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마지막 마무리 멘트는 우리 신양이 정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의 공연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저희는 어, 자주자주 이렇게 버스킹을 하고 있으니까 다음에 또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엠에이엑스엑스에이엠 일공공일이라고 인스타 검색을 하시면 저희가 항상 스토리로 공연 공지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그쪽에서 저희 공연 항상 받아보시고 또 저희 멤버들의 활동도 같이 지켜봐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앞쪽에 있는 모금 화면은 여러분들이 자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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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뭐지? 자유롭게 모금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아무나 오셔가지고 또 해주고 싶으신 분들은 모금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제 뒷정리를 한 후에 바로 이제 집으로 가서, 아니 연습실로 가서 저희 오늘 연습을 해야 돼가지고 그래서 바로 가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